힘이 약간 음 벌써 안 해.
존칭하네. 여기 써있네.
하나, 둘, 셋. 그래, 제가 너무 피곤해서 그냥 주변에 동남아 가고 싶어서 하노이 가서 밥도 먹고 마사지 좀 받고 오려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하노이에서 만나요. Go go. 고객님, 저희 마스크 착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고객님, 저희 마스크 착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고객님, 저희 마스크 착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드디어 드디어 비행기 탑류했다. 마사지 받으러 가고 있어. 여기 에비스파? 어디야?
하이프 리프팅.
하이프 리프팅? 네.
껌 냄새 나.
땀?
응?
땀?
껌 냄새 난다.
짠. Thank you. 오.
빨대 이거 종이 빨대가.
야, 사고 난 거 아니겠지?
안경을 또 빨간색 그런 걸 쓰잖아.
뒤에 너가 고생하는 거.
야. 성당 갔다가 지금은 메트로폴 호텔 가고 있습니다.
야, 여기 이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는 메트로폴 호텔입니다. 호안끼엠 거리 걷다가 너무 피곤해서 화장실도 가고.
롯데 백화점 가보겠습니다.
롯데센터입니다. 피자 먹고 집에 가서 내일 2편 영상 올릴게요. 그러면 안녕. 아름다운 하노이 여행을 위하여.
오, 야, 저게.
시끄러 시끄러.